7-6, 자, 이유 원인의 부사절입니다. 자, 이유 원인은 뭐 여러분들, 그죠? 뭐뭐, 뭐뭐 때문에, 그죠? 뭐뭐 때문에, 자, 이런 의미의 접속사절을 말하고요. 여기는 여러분들, 그쵸? Because, 대표 주자, because, as, since, since, now that, now that 이라는 접속사 표현들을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케이, 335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은 여기 as가 접속사절로 잡아주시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주어 동사 앞에 주절은 Russians never shakes hands or okay, kiss 동사 그 주어 동사로 보시면 되겠죠. 그죠? 여기 before, 오케이, before, 그죠? 또 여기도 접속사절 하나 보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as 다음에, 그죠? 동사는 will open. 그죠? 그래서 여기 앞에 이제 doing so 해서 이 동사구 ing가 동명사구로 주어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죠? 자, 그래서 자, Russians never shake hands or kiss over threshold before stepping inside. 그죠? 러시아인들은, 그죠? 러시아인들은, 오케이. 러시아인들은 절대로 그죠? 악수를 하거나 키스하지 않습니다. 그죠? 문지방 너머로. Before stepping inside. 그죠? 안으로 들어오기 전에. 그죠? 그러니까 다시 정리하면 러시아인들은 안으로 들어오기 전에 그 문지방, 여러분들, 그죠? 안과 밖을 나누는 그 문지방 너머로 악수를 하거나 절대 키스하지 않습니다. 오케이? As, 그죠? As를 여기서 because로 보시면 되는데 doing so, 그렇게 하는 것은, 그죠? 집주인을, 그죠? 집주인의 감정을 해치기 때문에, 오케이? 해치기 때문에, 오케이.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죠? 자, 여기서 이제 뭐 살짝 뭐 여기 before 다음에 시간 부사절, 오케이? 뭐뭐 하기 전에란 시간 부사절 접속사인데 뒤에 stepping inside에서 주어 동사가 아니라 원래 여기는 이제, 오케이. 자, 부사정법의 시간, 오케이. 자, 부사절 접속사, 오케이. 시간 부사절 접속사에서 뒤에 주어 동사가 와야 되는데 뒤에 ing 동사가 와 있죠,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했어요? 여러분들 부사절 접속사절만의 특징 뭐라고 했어요? 이 주어 동사 절이, 그죠? 분사 구문으로 간단하게 바뀌어서, 오케이, 쓰이기도 한다고 했습니다. 그죠? 현재 분사로 분사 구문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336번입니다. 자, 여기는 이제 because가 딱 보이죠? 오케이. 그래서 주절은 many people, 동사 are still, 그죠? fascinated, 그죠? 동사 수동태로 be p.p. 잡아주시고요. 네, 전치사 by. 됐죠, 여러분들? 자, because절에서는 이제 이 주어, 동사는 has been, 그죠? 자, has been 동사 잡으시면 되겠죠. 여기 이제 has pp. 현재 완료로 시제, 오케이? 그죠? 바로 important, 그다음 뒤는 전치사구.
알겠죠? 그 다음에 또 전치사구. 됐나요, 여러분들? 오케이. 그죠? 전치사구, 전치사구 보시면 됩니다. 자, 가죠. 자, 많은 사람들은 are still fascinated by internet. 그죠? 인터넷에 의해서 여전히 매료됩니다. 인터넷에 의해서 여전히 매료됩니다. 오케이. 자, 그것이, 오케이. 그것이, 그죠? 자, 여기 뭐, 쌤 앞에서 계속 얘기하는 접속사절은 접속사와 동사를 합쳐서 마무리 짓는다고 했습니다. 그것이 뒤에서 돌리면 되겠죠? In the new millennium. 오케이. 그죠? In the new millennium. 그죠? 인터넷이 그런 어떤 새 천년에, 자, 새 천년에 shaping global value. 어떤 세계적인, 전 세계적인 가치를 형성함에 있어서 특히 중요하기, 그죠? 중요했기, 그죠? 중요했기 때문에, 그죠? 인터넷에서 여전히 매료된다. 오케이, 그죠? 그래서 뭐 인터넷 뭐 요즘 뭐 없어서는 안 되는 거죠. 어떤 세계적 가치를 형성함에 있어서 특히 중요해졌기 때문에. 됐죠, 여러분들? 네. 그다음에 여기도 이제 그죠? 여기 전치사구 in 다음에 그 동명사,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구 온 거 보이죠? 그래서 in ing, in ing. 그죠? 이것도 이제 앞에서 했었습니다. 뭐뭐 할 때, 뭐뭐 할 때 혹은 뭐뭐 함에 있어서, 함에 있어서. 자, 이렇게 의미 부여해 주시면 됩니다. 자, 337번입니다. 337번. 자, 오케이. 자, 여기도 이제 because 예, 보시면 되고요. 자, 앞에는 주어 books. 자, 동사는 그죠? 동사는 are not. 동사는 are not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뒤는 그 다음에 이제 to부정사 구가 to be, 그죠? judged에서 to부정사 구가 이렇게 잡혀져 있고요. 자, because 접속사절에서는 주어 they, 동사는 그죠? are widely read, 그죠? 동사 잡으시고 be p.p. be p.p.로 수동태로 자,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그죠? 여기서 좀 알아두셔야 되는 게 여기 뭐 are not to be judged 그래서요. 여러분들 그죠? 이게 이제 be동사 다음에, 오케이, 그죠? be동사 다음에, 그죠? be동사 다음에 to부정사가 오는 be to 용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Be to 용법. Be to 용법이 그죠? Be to 용법인데 이거는 이제 be to 용법의 해석은 가능, 예, 운명, 의무, 예정, 의도 뭐 이렇게 다섯 가지 정도의 의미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여기는 특히 이런 식으로 be to be pp, be to be pp에서 to부정사가 이런 식으로 수동태로 왔을 때는 거의 이제 가능의 의미로, 그죠? 뭐뭐 할 수 있다. can으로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can. 알겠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고치면 이제 cannot be, 오케이, 그죠? judged, 그죠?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네, 가능의 의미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됐나요? 여러분들? be to 용법 여기 하나 좀 건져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books are not to be judged either good or bad. 그죠? 책은, 자, 책은, 오케이, 책은, 그죠? 좋든지, 좋든지 아니면 나쁜, 오케이, 좋은지 나쁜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좋은지 나쁜지로 판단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can의 의미를 넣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뭐지? 좋은지 나쁜지로 판단될 수 없습니다. Because they are widely read or not. 오케이, 오케이. 그죠? Because they are, 그죠? 그죠? Widely read or not. 예, 그들이, 오케이, 오케이. 그들이, 그 책들이, 그죠? 그 책들이 널리 읽혀지느냐, 자, 읽혀지느냐, 그쵸? 그렇지 않느냐로, 않느냐 때문에, 오케이? 않느냐 때문에, 직역하면 얘들아, 그 책들이 널리 읽혀지느냐 아니냐 때문에, 오케이? 때문에 좋은지 나쁜지로 판단될 수 없다. 알겠죠? 그러니까 그 책들이 널리 읽혀지느냐, 그렇지 않느냐로 좋은지 나쁜지가 판단될 수 없습니다. 이런 얘기죠. 그렇죠? 그래서 뭐, 그렇죠. 그래서 뭐 베스트셀러, 넓게 아주 많이 팔린 책이라고 해서요. 꼭 좋은 책이라고 볼 수는 없다. 뭐 그런 의미가 됩니다. 자, 338번입니다. 자, 338번은 좀 이 문장은 예, 그죠. 원인 부사절에서는 꼭 기억해 주셔야 될 그죠, 구문이고요. 여기 이제 just because it doesn't follow. 오케이, 그죠. It doesn't follow 혹은 자, it doesn't mean 이라는 동사를 예, mean이라는 동사를 이렇게 쓰고요. 그죠. 그 다음에 it이 여기서 이제 생략돼서 마치 because 접속사절이 동사처럼 예, 쓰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just because 이렇게 여러분들 그죠? 삐리리리, 그죠? It doesn't follow 혹은 mean 점점점 뭐 이렇게 해주시면요. 그죠? 삐리리라고 해서 점점점 인 것은, 그죠? 인 것은 아니다. 예, 그런 의미는 아니다. 아, 이런 식으로, 그죠? 의미 해석해 주세요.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주 나오는 구문이에요. 자, 그래서 just because I said I don't like jazz. 그죠? 이거 별로 뭐 어렵지 않죠? 주어 동사, 주어 동사니까 접속사절, that절 하나 생략된 거 보시면 내가 재즈를 좋아하지 않는다고 말했다고 해서 it doesn't follow that. 오케이? 그죠? I dislike all music. 그죠? 내가 모든 음악을 싫어한다는 것은 아니다. 싫어한다는 뜻은 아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예, 꼭 기억해 두세요. 자, 339번 문장입니다. 자, 339번 문장 여기 중간에 since 접속사절 보이시죠? Since 접속사절 잡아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동사는 여기 주절의 동사는, 그죠? 동사는 are로 보시면 됩니다. 자, are로 가시고요. 그 다음에 그저 여기 자, 앞에 주어 부분이 다 주어 부분인데 결국에 실질적인 주어는 예, mean입니다. Mean. 오케이, 얘가 mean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앞에서 몇 번인가 얘기를 했어요. 이렇게 some 이런 식으로 예, some of, 자, some of 이런 식으로 예, 부분을 나타내는 그죠? 부분의 의미를 갖는 명사 다음에 of 명사.
동사 이렇게 왔을 때 어디다 이 동사는 어디다 수일치한다? 그렇죠. 예, 이 뒤에 부분명사 of 뒤에 오는 명사에다 수를 일치시켜 줍니다. 그러니까 해석할 때도 이 명사를 주어로 보시면 됩니다. 예, some of them, the richest and the most praised and powerful men 이렇게 들어가죠. 그래서 얘를 주어로 잡고 are, 오케이, 이렇게 보시고. 자, since 접속사절에서는 주어는 they, 동사는 have got, have pp에서 현재 완료로 잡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got에 대한 목적어로 접속사절 what절이 또 들어갑니다. 자, they want it, 그죠? 뒤는 전치사 at the cost of, at the cost of clean conscience. 오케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가보죠, 여러분들. 339번. 몇몇, 그죠? 몇몇 가장 부유하고 가장 칭찬받고, 오케이, 힘이 있는, 그죠? 힘이 있는 사람들은, 오케이, 사람들은 are perhaps the greatest failure. 오케이, 그죠? 아마도, 그죠? 아마도 가장 큰, 오케이, 가장 큰 failure. 예, 실패죠, 여러분들. failures. 실패. 여기서는 이제 실패자. 아마도 가장 큰 실패자, 오케이, 실패자이다. 아마 실패자일지도 모른다. Since, 오케이, 그죠? Since. 저기도 since 접속사절이랑 동사랑 해서 마무리 짓는 거. 자, 그들이, 그죠? 자, 그들이, 그죠? 자, what they wanted, what the cost of, 그죠? What the cost of, at the cost of. 자, at the cost of는 옆에 정리된 것처럼 전치사 관용표를 꼭 기억해 두세요. 뭐뭇을 희생하고입니다. 그래서 깨끗한 양심을 희생하여 what they wanted, 그지? 그들이 원했던 것을, 오케이? 그죠? 얻었기 때문에, 얻었기 때문에, 얻었기 때문에, 그죠? 몇몇 가장 부유하고 가장 칭찬받고 힘이 있는 사람들은 아마도 가장 큰 실패자일지도 모른다. 오케이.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제 뭔가 이런 가장 부유하고 칭찬받고 어떤 그런 힘, 그죠? 어떤 그런 힘을 얻는 데 있어서, 그것을 얻는 과정에 있어서 걔네들이 양심을 희생해서 원하는 것을 얻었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아마도 가장 큰 실패자일 수 있다. 오케이? 실패자일 수 있다. 오케이. 자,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340번 문장입니다. 자, 340번 문장. 오케이. 그죠? 340번 문장에서도 여기 접속사절을 잡아줄 때는 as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에가 이제 주절입니다. 자, 주절에서의 동사는 will differ를 봐주시면 되고요. 주어는 여기서 이제 influence 보시고 전치사가 of. 오케이, 됐죠, 여러분들? 그죠? 그 다음에 뒤도 역시 from person to person. 네, 전치사, 오케이, 전치사 관용 표현입니다. 네, from person to person. 옆에, 오케이, 네, 사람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고, as, as 또 접속사절 들어가서 as에서 접속사절의 동사는 will exhibit. 그죠? will exhibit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주어 부분이 굉장히 길죠? 그래서 실질적인 주어는 no two individual 잡아주시고 뒤에 from 전치사고, 알겠죠? 뒤는 다 나열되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or로 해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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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혹은 이거. 그죠? 그 다음 exhibit 다음에 그죠? 목적어로 쓰인 그 constellation, 그 다음에 전치사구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340번입니다. The exact influence of culture. 그죠? 문화의, 그죠? 문화의, 그죠? 문화의 정확한 영향은, 문화의 정확한 영향은 will differ person to person. 사람마다 다를 것이다. 사람마다 다를 것이다. 그죠? And no two, 그죠? Individuals from, 그죠? 여기 주어 부분부터 해결을 하고 오셔야겠죠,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같은 국가, 지역, 오케이, 그 region, religion, 종교, 그다음에 socio economic class, 사회 경제적 어떤 계급, the gender, 성, 혹은 generation, 그죠? 그런 세대, 예, 세대로부터의 어떠한 두 사람들도, 어떠한 두 개인들도, 자, will exhibit the same constellation of, okay, 그죠? 어떤 문화적 행동과 태도의 같은, 그죠? 예, constellation은 여기 이제 배합, 조합, 결합, 같은 어떤 배합, 결합을 보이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합니다. 좀 복잡하죠. 그죠? 여기는 이제 as 접속사절에서 이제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접속사와 자, 동사를 이제 합체를 해준다는 거. 그 다음에 여기서 또 하나 봐야 되는 게 이제 no죠. No입니다, 여러분들. 부정어 no. 그죠? 그래서 영어 부정의 특징은 이 부정어가 어디에 위치하든지 간에 이 부정이 결국에는 동사 부정. 예, 동사를, 그쵸, 부정해 줘야 한다는 겁니다. 여기 앞에 있는 어떠한 두 사람의, 그죠? 두 사람의 개인들도 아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어떠한 두 사람들도 보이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요. 자, 문화의 정확한 영향은 사람마다 다를 것입니다. 오케이, 다를 것입니다. 그죠? 같은 국가, 지역, 종교, 사회, 경제적 계급, 성 혹은, 그죠? 세대로부터의 어떠한 두 사람들도, 어떠한 두 개인들도 예, 문화적 행동과 태도의 같은 어떤 조합을 보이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오케이, 됐죠, 여러분들? 그죠? 그러니까 이제 어떤 문화의 영향을 받는 게, 그죠? 영향을 받는 그게 이제 사람마다 그 반응이 다 다르다라는 얘기입니다. 오케이. 자, 341번입니다. 저기 이제 now that, 예, now that 접속사입니다. 이게 좀 생소한 표현이죠? 접속사, 생소한 접속사지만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잡아주시고, 뭐 주어 동사는 여기서 I'm an adult, 그죠? 그 다음은 주절은 I don't want, 오케이. 자, to someone 다음에 to 부정사구 들어갑니다. To interfere in my affair. 됐나요, 여러분들? 자, now that I'm an adult, 그죠? 나는 성인이기 때문에, 나는 성인이기 때문에, 오케이. 자, 나는, 그죠? Someone to interfere, 자, in my affairs, 그죠? 자, 네, 그죠?
여기는 뒤가 이제 동사 want에 대해서 예, someone이 목적어, 그다음에 to부정사 구는 이제 목적격 보어로 이렇게 해주시는 거, 그죠? 그래서 이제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는 여러분들 의미적으로 무슨 관계? 그렇죠. 주어 동사의 관계. 의미적으로 주어 동사의 결국에 얘가 이렇게 하는 것을 원치 않는다. 됐나요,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나는 누군가가 to interfere in my affair. 예, 나의 일에 간섭하는 것. 나의 일에 간섭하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이거죠. 네, 나는 어른이기 때문에. 오케이? 나는 누군가가 내 일에 간섭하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